태호야, 우리 지금 어디야? 어머나. 저희 공항 왔어요, 공항. 이야. 다 먹었어? 야, 우리 제주도 도착했어. 고태호, 제주도 도착했어. 어딘지 알겠어? <laughs> 야구! 제주도 왔습니다. <laughs> 태호야, 아빠 오랜만에 보지, 우리.
깨깨깨깨 망망망망.
<laughs>
나 특등심 시켰어.
특등씨?
먹을까? 지금 딱 감칠맛이 딱 나와.
문 왜 안 열어? 아, 빨리 열어.
안 보여? 밖에 안 해요?
보여. 보이는데 오빠가 그 막 디테일하게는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보이나?
우와, 화장실이 두 개였구나.
아이돌 태호. 알았어, 알았어. 살짝 말려놓자. 알았어. 아빠한테 올까?
태호야, 어때? 제주도? 우리 오늘 처음 왔지? 생애 최초로 왔지, 제주도.
야.
<laughs>
아.
태호 이제 맘마 먹어야 돼요. 데리고 오세요.
맘마미야,
아?
이건 양이 좀 적지.
그거 90인가? 96인가 그럴걸. 옳지. 옳지. 옳지.
예, 한 자리를 내가 깨또. 냠냠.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저희는 제주도에서 이제 진짜 여정을 시작할 거예요.
어머니 완전 다 반성이었지.
할머니까지 왔어요.
나 마스크 안
내가 줄게.
그래, 승희야.
오, 뿅망치를 진짜 사랑해. 아, 난리 났네.
그래, 한번 가봐. 요즘엔 당일날 사던데. 맞아.
우와, 이거 맛있겠다. 말할 것 같아. 아이고. 코코넷님 하러 갈까?
코코네네 할까요?
<laughs>
<laughs>
아이고.
카카네네 해야죠.
오늘 여행 어땠습니까? 재밌었나요?
어? 태호 여행 어땠어?
우리 오늘 어디 왔어? 태호야?
응? 제주 아일랜드.
<laughs> 이제 자자.
단추.
다들 나오시죠.
아, 알겠어. <laughs>
부녀, 아 부녀, 모녀.
영상 찍고 있어?
그렇지.
오빠, 근데 지금 바닥이 너무 뜨끈해서 지질 맛이다.
진짜 오랜만에 지져본다.
안 돼요. 빨리. 날래 날래 오라.
알겠어.
아, 근데 내가 튀김 같은 거 사자겠지.
우와. 튀김?
안녕하십니까.
아.
치즈.
치즈. 짠.
야야.
위하여. 위하여.
트로트.
Like a long, lonely stream, I keep running toward the green.
오, 너무 예쁘게 나온다.
우리 엄마 이거 위스키 같은 거 워터.
너무 예쁘게 나온다 지금.
진짜?
완전 밝아. 공간이 너무 예쁘게 나와.
You are the sunshine of my life.
이게?
어.
나 이 노래 들어보고 싶다.
어머니 아는 노래예요? 아니요, 어머니 이거 듣고 싶대.
우와, 아, 이렇게 올라가면 옥상이.
내가 날씨 요정인 거 알지?
아니, 모르는데.
알지, 알지.
아, 너무 하늘이랑 너무 이쁘다, 자기야.
이거 여기다 넣는 거예요? 아.
응?
오, 어머니 뭐예요? 겨자를?
겨자를 여기다가 이렇게 살짝 해서 먹는 거야.
그래, 맘마.
옳지.
병.
맛있다. 약간 산미 있어. 먹어볼래?
별에 먹지요.
어?
아, 너무 귀여워.
야.
너무 좋네요.
그냥 자세요. 가만히 있으세요.
<laughs>
Summer rain on the window. Watch the time.
어이. 태호야, 엄마 뽀뽀해주세요.
귀여워.
어우, 진짜 시원하고 맛있어. 이게 성게알이라서.
저희는 숙소 지금 들어와서 자쿠지에서 수영을 하려고 물 받는 중이에요. 엄마 천양 줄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아, 그래? 알겠어. 태호야.
에,
머리도 한 번 해줘. 마지막 만찬.
만찬.
이거 한치튀김이에요. 배달시켰습니다. 아, 맛있게 먹어.
뭐야?
와, 오늘 하루 진짜 알찼다. 그치? 너무 행복했어.
이것저것 많이 왔다 갔다 했네.
응. 근데 오빠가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
뭐?
그래서 난 너무 고마워, 오빠.
당연하. 모든 육아에는 오빠 생각하기에 당연히 정답이 없을 수밖에 없어.
응, 맞아.
왜냐면 애기가 그렇지, 기계가 아니야.
애 성격이 다르고.
그럼.
배만 가능? 자, 기대지 말고 그냥 딱 정자세로.
꼿꼿하게.
정자세로.
정자세로 커플로.
시작, 태호야.
태요. 네.
다시 찍어.
이번엔 이 돌담 쪽을 배경으로 찍고 싶단 말이지. 태호야. 치즈. 치즈. 망망 망망. 자, 오른발 앞에 왼발 뒤에, 왼발 뒤로 들어주시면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아, 이뻐. 너무 이쁘다.
하나. 집 갑니다. 태호 인사하세요. 태호 씨 인사하세요. 아니, 그냥 멍때.
안녕. 바이바이.
저희는 이제 집에 가는데 남편은 렌트 반납하고 온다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김포공항 도착했어요.